그래서 오늘은 좀 제가 반전을 위해서 반전. 꿈꾸는 사람은 아름답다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제일로 아름다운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실 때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가 아름답다고 하는 것을 제가 사전적 의미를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아름답다. 보이는 대상이나 음향, 목소리 따위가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 아, 조건이 있어. 뭐라고요? 균형과 조화를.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면 지 맘대로가 아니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뭐라고요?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야 돼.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서 즐거움과 만족을 주는 것이다. 근데 우리는 가끔 여기는 싹 빼먹어. 어떻게? 균형과 조화는 빼고 그냥 즐겁고 만족을 주는 걸 아름답다고 생각하는데 그 사전적 의미를 제가 한번 다시 살펴본 겁니다. 조건이 붙어. 뭐라고요? 균형과 조화. 그래서 이제 아름답다고 하는 것은 과연 어떤, 여러분이 생각할 때 제일로 아름다운 게 뭘 것 같아요? 오늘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게요. 어떤 게 제일로 아름다운 것인가. 이게 뭐죠? 복수초. 제가 어느 해 이걸 그 내소사 앞에를 갔더니 담벼락 밑에 돌담에 이렇게 꽃이 피었는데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이게 아마 한국에서 제일로 먼저 피는 꽃이라 그래요. 그런데 이 꽃이 아름다운 이유는 뭐냐면 눈 속에서도 꽃을 핀다라고 하는 거죠. 저는 이 봄이 되면 이 새싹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나 봐도 참 신기하다. 또 이렇게 자그만하지만 어떤 그 자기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꽃들, 이런 것들의 모습을 보면 아까 아름답다라고 하는 건 뭐였죠? 균형과 조화라고 그랬죠. 근데 이런 모습을 보면 조금 다른 표현을 하면 위기를 극복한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 이상하게 이렇게 좀 목이 그렇네요. 이 균형과 조화라고 하는 것을 여기다 대입을 그대로 해보면 이게 뭐냐면 철저하게 위기를 견뎌내고 탄생한 거야. 아까 세 가지 다 그렇죠. 복수초는 이 겨울이라고 하는 것을 끝까지 이겨낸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환난을 극복한 거야. 이게 다른 말로 표현해 보니까 환난을 극복하고 그런 가운데 자기 모습을 드러낸 것을 우리는 아름답다고 표현하는 것 같아요. 동의하십니까? 네. 그래서 딱 보면 이게 뭐예요? 애기. 그래서 이 모든 사람은 제가 보기에 그래. 애기를 제일로 이뻐해. 그래서 그냥 그 모습만 보면은 그냥 다 녹아나. 그래서 옛날에는 어른을 중심으로 이렇게 두잉 둘러앉았는데 <laughs> 지금은 세태가 바뀌어서 <laughs> 아이를 중심으로 둘러앉는다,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젠가 주기적으로 파악을 해봤답니다. 언제가 제일 행복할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에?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면 손자 태어날 때랍니다. 손자가 태어날 때 가장 행복하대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생물은 전부 다 종족 본능, 종족 번식, 종족을 번식하고자 하는 욕망을 가지고 있대요. 근데 자기 아들을 낳았을 때는 먹고 살기 바빠서 못 보잖아요. 근데 손자는 손자 볼 때쯤 되면 여유가 생긴대요. 그런데 자기의 또 다른 종족이 번식되어 있는 걸 보면 그때가 제일 행복하답니다. 그래서 이게 인생이라고 하는 긴 시간을 놓고 보면 우리가 생각할 때 행복할 때가 결혼하고 애기 낳고 그럴 때 같지만 사실은 이렇게 나이 먹어서 손자를 볼 때가 그렇게 행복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또 있어요. 언제가 행복하냐 그러면 자기 자신의 존재 이유를 깨달을 때. 아, 내가 왜 여기에 있는가를 깨달을 때. 그래서 제가 언젠가 그 말을 했죠. 희망과 정반대되는 건 뭐라고 그랬죠? 희망과 반대되는 건 절망이에요. 그러니까 희망이 있기 때문에 뭐가 있어요? 절망이 있어. 그래서 이 희망과 절망은 정반대인 것 같지만 한 통속이래요. 네, 한 통속이래요. 그래서 희망의 뒷면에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오는 약올름, 뭐 이런 게 절망이 되는 거죠. 그런데 절망은 결국은 극복하면 뭐가 되나요? 희망이 된대요. 그래서 희망과 절망은 동전의 양면과 같은 거랍니다. 그런데 무서운 건 뭐냐면 무망이래요. 무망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자신의 존재 이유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왜 사는지를 모르는 거죠. 그때 사람은 죽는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희망과 절망, 무망이라고 하는 게 갖는 개념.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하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 존재를 존재하고 있는 이유, 그거를 찾을 때 그때가 제일로 행복하다. 그러니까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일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자기 존재감이 있어요, 없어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를 먹을수록 뭐를 해야 되냐면 내가 내 이 몸에 맞는 일을 하는 게 훨씬 행복하다. 이게 보니까 제가 언젠가 제가 여기 신포에 가서 보니까 신포 거기 뻘이 거기가 백합이 진짜 많이 나와요. 그래서 거기가 민물과 썰물이 만나는 곳이어서 신포에 가니까 백합이 많이 나와서 그쪽 신포항을 중심으로 백합을 많이 채취를 해서 하는데, 어느 해는 제가 한번 거기를 들어가 봤더니 막 발바닥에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래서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 그랬더니 이 백합도 생물이잖아요. 종족 번식의 본능이 있대요. 그러니까 환경이 바뀌면 아, 이러다가 백합이 망하겠구나 싶으면 씨를 막 뿌려버린답니다. 놀랍죠? 참 놀라워요. 그러니까 모든 생물들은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종사님께서는 이제 우리가 법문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지리산을 놓고 보면 쫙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아름답잖아요. 근데 가까이 가면 어떻게 되냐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런데 사람들이 지리산이나 이런 큰 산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 인생하고 너무 똑같은 거야. 인생하고 너무 똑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산 넘어가면 끝나려니 했는데 또 있어. 또 이 산 넘어가면 끝나려니 했는데 또 있어. 근데 이제는 여기 가면 죽을 것 같아. 그만해야지 했는데 가보면 또 내리막길이 있고 오르막길이 있어. 그러니까 우리 인생하고 똑같다라는 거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산을 찾는 이유가 아, 이렇게 해서 내가 끝나는가 보다 싶은데 또 좋은 곳이 있고, 이제 좋은 것만 있으려나 보다 했더니 또 힘든 곳이 있고, 이렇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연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어떤 인연과 인연의 만남인데, 대종사님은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주셨냐면 우주는 어떻게 변한다고요? 성주괴공. 멈추는 게 아무것도 없대요. 멈춰 있는 게 아무것도 없대요. 지금 이 순간도 어떻게? 성주괴공으로 끊임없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주가, 우리가 지금 코로나가 왔죠. 코로나가 왔죠. 코로나가 온 건 어디에 와 있는 거예요?
주에 있는 거예요. 주. 그렇죠? 그런데 인간에 의해서 이거는 망가뜨려요? 안 망가뜨려요? 망가뜨려져. 그러면 사라져. 그러면 코로나가 사라지면 끝날 것 같은데 코로나와 비슷한 뭐가 또 만들어질 거라는 거죠. 이것이 사람이 얼마나 지혜롭고 생각이 많고 세상과 함께 해야 되는가를 대종사님은 이렇게 표현해 주셨어. 코로나가 지금 성행해. 그런데 인간들이 엄청나게 노력을 해서 이걸 잡으려고 노력을 해. 그랬더니 서서히 이제 그게 온 것 같죠? 얼추? 그게 왔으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 무너지기 시작해. 그래서 무너지면 끝날 줄 알아서 다 없어졌으면 이제 끝났다라고 생각했는데 또 거기에 이 우주는 끊임없이 이렇게 변화해 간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또 만물은 어떻게 변하냐 그랬더니 생로병사의 이치를 따라간다. 이건 설명 안 드려도 알겠죠? 그래서 생로병사의 이치를 따라가고, 제가 이제 지난주에 그런 말을 했는데 지금 이제 대통령 선거잖아요. 이게 제왕입니다. 그렇죠? 제왕이야. 근데 제왕은 그냥 되는 게 아니야. 어떤 과정이 있냐면 태어나서 성장하고 성장 과정에서 쭉 어떤 그 경력을 쌓고 경력을 쌓는 가운데 어느 정도 자리를 가서 제왕 자리에 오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제왕으로 우리는 모두 다가 그 자리에 머물기를 바라지만 뭘로 가냐면 쇠하고 병들고 늙고 땅속에 들어가고 그리고 끝이 나. 그러면 끝이 나는 줄 알았더니 거기서부터 또 새로운 씨앗이 와. 이제 명리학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대운이라고 그래요. 대운의 과정이 이렇게 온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치에 오려면 이것이 갖추어진 사람은 이게 오겠죠. 근데 이게 안 갖춰진 사람은 좀처럼 어렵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대통령 선거를 보니까 사상 유례 없는 경쟁과 같은 좀 이 역사적으로 좀 보기 힘든 그런 일이 이제 발생을 한 것 같은데, 아마 이것은 우리의 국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걸 우리 국민들이 쌓아온 업력이에요. 이 업력을 결국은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진급의 길로 극복할 것이냐, 또는 강급의 길로 갈, 이 선택을 누가 하죠?
내가 하죠.
대통령 후보가 합니까? 이거 참 중요한 이야기죠. 진급의 길로 나아갈 것인가, 강급의 길로 나아갈 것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적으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세계 10위권에 갔던 아르헨티나나 브라질 같은 경우는 강대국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부터 정치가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저 밑으로 내려갔어요. 우리나라라고 해서 그럴 리는 없겠죠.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대종사님은 뭐라 그러냐면 어변성룡한다 그랬어요.
네, 희망적으로 봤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앞으로 국운이 참 왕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선택이 꼭 지금 단정적으로 보는 입장보다는 긴 안목으로 볼 수 있는 바로 그런 모습. 저는 그래서 이런 모습이에요. 우리의 삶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여기 존재하는 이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사실은. 근데 이걸 인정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해요.
안 한다니까. 뭔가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아니, 몰라.
근데 지금 이 자체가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아름다운 모습을 제가 꽃으로도 보여주고 뭐도 이야기 설명을 했지만 그거는 설명하기 위한 방법이야. 지금 여기에 앉아있는 여러분은 아까 말한 그 과정 다 겪으셨어요? 안 겪으셨어요? 겪었어. 겪고 여기에 와 있어. 그래서 지금 마탁을 하고 있어.
네.
그렇죠? 그럼 이게 완성품입니까?
아니죠.
아니야.
다듬어야지.
왜 아니냐? 왜 아니냐? 이제 우리가 교리적으로 이걸 잘 따져보셔야 돼요. 왜 아니냐? 우리는 무명으로부터 시작됐어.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어. 근데 무명으로 시작되어서 어디까지 왔냐면 여기까지 왔어. 끊임없이 마탁을 했어. 그러니까 지금 무명으로 온 나의 모습은 지금이 최고의 결정체야.
그렇죠.
이거 인정하셔야 됩니다. 최고의 결정체야. 그러니까 이 자체가 최고로 아름다워야 돼. 그런데 우리는 그걸 인정을 안 해. 왜 안 하느냐? 내가 명예세계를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거울을 딱 놓고 보면, 아니 거울이 아니라 우리 이제 대종사님 법문에 보면 그 대종사님께서 일원상 수행편에 보면 그렇게 말씀해요. 원만 구족하고 지공무사한 각자의 마음, 즉 반야지, 이렇게 설명을 하셨어요. 이걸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성품이 원만 구족하고 지공무사하다 그러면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는지 몰라요.
틀렸어요.
<laughs> 몰라요.
이거 잘 알으셔야 돼요.
이게 아닌데.
헷갈리면 안 돼. 원만 구족하고 지공무사하다라는 건 롤모델이야. 뭐라고요? 롤모델. 여러분 내비게이션 보셨죠? 내비게이션 보면 방향을 정확히 지시해 주죠. 그대로 따라가면 맞아요? 틀려요? 맞잖아요. 그쵸? 맞는데 그 자체가 거기는 아니야. 이게 뭐냐면 원만구족이고 지공무사야. 그러니까 소태산 대종사님이 우리의 마음을 굳이 표현하자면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하다라고 표현을 하셨을 뿐이지 그 자체가 마음은 아니야. 그렇다고 해서 마음이 아니냐? 그럼 그것도 아니야. 이 개념을 좀 명확해. 그래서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이걸 뭐라 하냐면 반야지다, 이렇게 설명을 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항상 삶 속에서 지금은 가장 최고점에 올라와 있는 상태. 그래서 지금 여기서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요, 내일 또 안 행복해. 뭔 조건이 붙어. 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뭔 조건이 붙어. 그러면 이러이러한 조건이 붙으면 돼야 될 것 같죠. 근데 그게 뭐냐면 우리는 무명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욕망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극복하려고 노력하는 게 우리들의 모습이다라는 사실을 하시고 이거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천지팔도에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응용무념의 도. 응용무념의 도라는 건 뭐라 그러냐면 은혜를 베푼 후에 그 관념과 상을 없이 하는 것. 그러니까 내가 뭘 했어. 뭘 했는데 뭘 했다고 하는 그런 상에 머물러 있지 않은 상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응용무념. 일 열심히 해놓고 보면 우리는 중생들은 그렇죠. 뭐라고 그래? 아이고 내가 했어 라고 하는 뭐가 있어? 생각이 딱 있어. 하고 이걸 안 알아주면 삐꺼. 사람이 이게 사람이야. 틀린 게 아니야. 이게 사람이에요. 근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제 설명을 위한 것이야. 제가 문재인 대통령을 내가 뭐 팬이라서 이거 하는 게 아니라 자료에 의해서 제가 봤더니 임기말 지지율이 45%래요. 우리나라 역사에 이런 일이 없었대요. 왜 그럴까요?
잘하셨으니까 그런 거죠.
그렇죠. 잘 하셨으니까 그런 거예요. 잘 하셨으니까. 잘못했으면 이게 떨어지겠는데, 그런데 임기 말인데도 45%를 유지하고 있대요. 이거는 우리 교리로 설명하면요, 대통령이 무슨 기준을 가지고 있냐면 응용무념의 도를 실천하신 거예요. 내가 대통령직을 수행하는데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다라는 증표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교리적으로 보면 그렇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교리를 어렵게 볼 것이 아니라 내가 했다고 하는, 우리 이제 전에 대통령들을 보면 이렇게 평가가 되잖아요. 나는 이 사람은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자기 혼자 다 한 것 같아. 그런데 대중은 그걸 인정합니까? 안 합니까? 잘 안 해. 근데 지금 이제 이렇게 인기가 올라간다라는 건 가만히 생각해 내가 해놓은 거는 없고 국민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난 그냥 했을 뿐입니다라고 대체적으로 그렇게 말을 해. 이거는 인기도하고 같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그런 가운데 8가지 도 중에 또 하나의 도가 뭐냐면 순리자연한 도라 그랬어. 순리자연한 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합리는 취하고 불합리는 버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응용무념의 도와 순리자연한 도를 통해서 이렇게 국가를 운영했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기준으로 제시해 준 게 뭐냐면, 운용의 기준으로 제시해 준 게 뭐냐면 천지팔도에 한참 읽어보십니다. 시작. 천지본의 조목, 천지의 지극히 밝은 도, 천지의 지극히 정성한 도, 천지의 지극히 공정한 도, 천지의 순리 자연한 도, 천지의 광대 무량한 도, 천지의 영원 불멸한 도, 천지의 기륭이 없는 도, 천지의 응용 무념한 도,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거든요. 제가 이제 조금 어려우니까 설명을 드릴게요. 요즘 코로나 진단키트 받아보셨어요? 학생들 있는 집은 다 받았어요. 그럼 이제 그 코로나 저도 이제 그 작은 녀석 학교 보낼 때 그 진단을 한번 해보고 해봤는데, 이 진단을 갖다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채취를 해서 물에다 거기 주는 액에다 섞어서 진단 키트에다 똑 떨어뜨리면 이 물이 쫙 옆으로 펴집니다. 펴지면서 한 줄 나오면 음성, 두 줄 나오면 음성,
한
한 줄 나오면 음성입니까? 예. 한 줄 나오면 음성, 두 줄 나오면 양성. 이게 정확해야죠. 그러니까 코로나인가 아닌가 진단을 할 때 쓰는 게 뭐냐면 진단 키트예요. 그러면 우리 교도님들은 우리 삶 속에서 운심처사를 하시죠. 어떤 행동을 하시자 할 수밖에 없죠. 그때 취사의 기준을 어디다 두십니까? 진단 키트 있어요, 없어요? 제가 오늘 드릴게요.
매일이 더지.
이게 진단 키트예요. 내가 행동을 했는데 이 키트에 맞냐 틀리냐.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아까 순리자연한도 예를 설명드렸잖아요. 순리자연한도는 합리와 불합리였죠. 지금 내가 행동을 했는데 고집스럽게 내가 옳다고 고집을 하면 돼, 안 돼? 여기다 딱 대봐야 돼. 순리적으로 했는가? 불합리적으로 했는가? 그리고 뭐야? 기륭이 없는 도, 영원 불멸한 도, 이런 것은 진단 키트하고 똑같아. 그래서 이 진단 키트에 정확히 자기의 행주자와 어묵동정 간에 일어난 일을 딱 대비해보면 내가 한 줄이 나오면 음성, 두 줄이 나오면 양성 했듯이 야는 몇 줄이 나와야 돼요? 여기는 천지팔도는 두 줄이 나와야 돼. 두 줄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교리가 이렇게 철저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천지팔도를 가장 실행을 잘하신 분이 누굴까요?
천지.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될까요?
네.
아마 대종사님은 이 회상 여셨죠? 그러면 우리 같으면, 저 같으면 그럴 것 같아. 내가 원불교 교주 아니냐? 야, 저기다가 멋있는 금 몇 개 해가지고 하나 쫙 모셔라. 안 그럴까요? 제자들도 당연히 그럴 것 같아. 저는 그럴 것 같아. 그런데 대종사님은 뭐라고 그랬죠? 모시라고 그랬어요? 모시지 말라고 그랬어요? 모시지 말라 그랬어요. 기념상으로 어쩔 수 없이, 기념상은 사진 아닙니까? 기념상으로는 모실지 모르지만 신앙의 대상으로 나를 모시지 마라. 딱 정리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내가 회상을 폈지만 결국은 누구를 위해서 회상을 폈냐면 만중생을 위해서 회상을 폈을 뿐이지 내가 빈 것은 아니다. 나도 인연 따라서 와서 인연 따라서 여러분과 함께 가는, 같이 낙원세계를 건설하기 위함일 뿐이다라고 말씀을 하신 아주 대표적인 분들이 우리 스승님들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는 이분들을 뭐라고 그러냐면 스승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들이 천지팔도를 이렇게 정리를 해봅니다. 대종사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그대들이 원만한 사람이 되어 넓은 지견을 얻고자 하면 반드시 한편에 집착하지 말라. 지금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거의 다 각각 한편에 집착하여 원만한 도를 이루지 못하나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원만한 도를 이루지 못한대. 그러면서 설명을 해주십니다. 통만법 명일심이라고 하는 단어를 설명할 때 어떻게 말씀하냐면, 대종사님이 옛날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너희들이 밥을 먹지 않냐? 밥을 먹으면 반찬을 먹지? 그러면 어떤 반찬은 달고, 어떤 반찬은 쓰고, 어떤 반찬은 시고, 이렇게 다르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쓰니까 버리고, 시니까 버리고, 다니까 버리고, 이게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게? 매운 것은 매운 대로 활용하고, 쓴 것은 쓴 대로 활용을 하고, 또 이 짠 것은 짠 대로 활용을 해서 이것을 잘 활용하는 사람이 바로 어떤 사람이냐면 원만한 도를 이룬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밥을 먹으러 온 사람이 짠 거는 짜서 싫고 버리고, 매운 거는 맵다고 버리고, 싱겁다고 버리고, 버리면 나중에 먹을 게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먹을 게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러한 것들을 잘 해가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서 우리들에게 이런 정리를 해주십니다.
배은이라는 게 뭐냐? 배은이라고 하는 것은 은혜 입은 피은, 은혜 갚는 보은, 그리고 은혜를 갚지 않는 배은을 알지 못하는 것이고, 이것이 배은이래요. 그리고 설사 안다 할지라도 보은의 실행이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은 지금 여기에 사실은 활짝 꽃이 피었다고 그랬죠. 여기에 동의를 하셔야 돼요. 지금이 내 인생에 어디냐면 최고점에 올라와 있어. 근데 이걸 인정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불행하고 욕구불만이 많아. 저도 이제 교무인데 맨날 그러면 교무 설교할 때 그렇게 설교하니까 교무 당신은 그렇게 사요? 아니, 못 살죠. 그리고 살면 내가 여기 안 와 있지. 왜 여기 와 있어? 못 사니까 나 스스로도 다짐을 해보고 여러분도 함께 그렇게 살아보자고 함께 이야기를 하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 속에서 여러 이유가 있지만 현재 나의 모습을 최고의 꽃으로 인정할 때 이 속에서 행복이 있는 것이고 또 부족한 것은 채울 수 있다. 왜? 무명이라고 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그렇다 하시는 말씀을 올리면서 이게 새싹이 막 돋아나니까 이제 봄이 기운도 이렇게 함께 살아날 것 같아요. 이제 오늘 또 보시면 주변에서도 많은 사람이 코로나 또는 주변 환경으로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늘 법신불 사은에 크신 은혜와 위력이 함께 하셔서 위기를 무사히 극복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염원하면서 성가 48장 1절 부르십니다.